자, 야곱이 이렇게 에서가 쳐들어오니까 일진을 보내면서 또 뭘 보내냐면 양떼와 염소와 송아지, 염하고 일진을 보내는 거. 그 다음에 이진한테 또 그 함께 보내고. 그럼 올 때마다 뭘 보는 거예요? 막 그 양떼들을 보고 막 소떼들을 볼 거 아니에요. 그 오면서 딱 이 에서하고 에서가 만나서 형하고 어, 야곱하고 만나서 대화를 하는데 어떤 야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이 짐승 떼, 소떼, 양떼, 염소떼 이게 다 뭐냐? 내가 내 주인님께 드리는 겁니다 하고 뭘 꼬랑지를 탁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가 칼을 휘둘러 왔다가도 지금 이 자기를 대하고 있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은 에서의 칼부림도 지금 다 멈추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아멘.
에서의 칼부림. 그러니까 야곱은 지켜주신, 야곱은 지켜주신, 에서를 지켜주신. 그리고 또 여 에서 지켜주신가 했더니요, 여기 또 보면 또 세겜의 사건이 있어요. 세겜 사건. 세겜 사건 아, 조금 전에 했죠. 칼부림이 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연방 연합해갖고 다 오면 야곱 식구들은 적잖아. 야곱 식구들은. 그러니까 이들이 연합해서 우리를 가지고 우리 가지고 가면 박살난다. 이 세겜 땅에서 얘, 이 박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가정을 갖다가서, 응? 하나님이 또 야곱한테 야 그만 베델로 올라가거라. 그럼 또 지시를 내리면서 지켜주시고 보호, 또다시 여기서 인도하심의 은혜를 받아요. 인도하심. 보호하심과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의 은혜를 누려. 여기서 이제 또다시 베델로 올라갔어요. 베델로 올라갔어. 베델로. 이 베델로 올라갔는데요. 이 베델로 올라가고 난 다음에 여기서 하나님이 축복을 하시는데요. 야, 지금까지는 야곱이라고 했지만 내가 이삭이라고, 아니 이스라엘이라고 부를 것이다. 이름 바꿔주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음, 음. 뭐라고 말씀하냐면, 어, 가서 말씀해 주세요. 삼십오 장 사진 읽어볼게요. 어, 삼십오 장 십 절 말씀인데, 삼십오 장 십 절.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 이제 네 이름을 다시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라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 불렀고, 그 다음에 하나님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아멘. 여기서 하나님이 또다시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립니다. 아멘. 아멘. 이 베델로 올라 축복하시는 은혜를 누리는데, 자 보세요. 그 다음에 이 베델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은 마지막 이제 종착지까지 가는 과정에서 어떤 은혜냐면 요셉의 환란이 있죠. 요셉의 아픔. 환란보다도 요셉의 아픔이라고 표현해야 되겠네요. 형들이 요셉을 팔아버리죠. 애굽 땅으로 갑니다. 요셉을 잃어버리는 아픔과 고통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한동안 그런 대로 견디고 살았는데 뭐가 오냐면 흉년이 오죠.
자, 마지막 마칠게요. 조금만 잘 들어봐요. 마지막 마칠게. 하나님은 이렇게 베델에서 이런 열왕이 네 허리에서 나겠다고 하는 축복까지 하시면서 여기에 이제 마지막 코스, 마지막 애굽 땅에 내려가는 코스가 요셉의 아픔도 잊어버리고 극복하는 은혜를 주시지만 흉년을 만났는데 흉년까지도 또 건지심을 받습니다. 건지심. 흉년까지 건지심. 구원함, 구원하심과 구원하심과 누리게 하심. 누리게 하심. 끝. 자,
아멘.
예. 끝이요. 끝이라는 게 아멘 바로 나오네. 야곱의 인생 노정 딱 가운데 아, 형, 아니, 아니, 아버지 이삭이 형 에서를 제끼고 야곱한테 축복을 했는데 이 축복한 결과가 지금 우리 야곱의 노정, 인생의 노정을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축복한 대로 되더라.
아멘.
축복해 주신 대로 그렇게 다 그 어려운 과정을 통과하고 마지막 이 바로왕한테 아뢰까지 받으면서까지 그리고 그 애굽에서 참으로 편안한 노정을 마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결론은 뭐냐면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께 감동을 드리면 하나님께 감동을 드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지켜주시고 마지막까지 노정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입니다.
끝났다 돌아갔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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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하나님께 감동드린 모습이 뭐였어요? 야곱이 하나님한테 별미 예물을 갖다 드렸다.
별미 아멘.
별미 예물을 드렸다. 별미 예물을 드리고 나니까 마지막 이 축복이 왔더라.
아멘. 아이스크림 사.
그래서 우리 인생도 우리가 어릴 때 기회가 되든지 형편이 되든지 간에 하나님께 별미 예물도 드려야 돼요.
아멘.
아멘.
감동을 주면 드려야 돼요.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예물이 들어오고 물질이 들어오면요. 이런 것은 하나님 별미 예물로 드린다고 딱 드려버려야 돼요.
아멘.
그렇게 별미 예물을 드리고 나면 마지막에 축복, 이렇게 노정의 축복까지 쭉 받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야곱의 인생의 노정을 보면서 왜 저렇게 축복하시고 이렇게 지켜줬는가 했는데 결국 이삭이 축복한 대로, 아버지 이삭이 축복한 대로 됐었구나. 그러면 아버지 이삭이 축복한 계기가 뭐냐? 별미 예물을 드린 결과구나. 그래서 우리 신앙은 별미 예물을 드린 신앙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지켜주심과 보호하심과 함께하심 은혜가 이종과 여러분에 대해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사 절에 약속을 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한테 야, 너희들이 안식일을 잘 지키고 너희들이 내 행한 내가 명령한 대로 잘 지켜 해 나가면 내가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이 말은 야곱의 준 축복대로 내가 너희를 축복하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야곱의 업으로 내가 너희들을 기르리라, 기르리라. 그래서 결국 하나님 우리를 길러주시는데 야곱의 업으로 길러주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별미 예물의 은혜도 있어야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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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합니다.